자, 넣어보자, 넣어보자. 우와. 자연생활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는 깽국TV 깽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기 때문에 통발 한번 놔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올해도 야심차게 준비한 미끼를 가지고 지금 산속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은 뭘 가져왔죠 우리 가리요?
난 모르지. 네가 가져왔는데.
<laughs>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미끼 좀 한번 주세요.
야, 뭐야?
자, 여러분, 이 비싸다는
돼지고기야? 아니, 소고기야?
소고기 기름, 여러분 소기름이에요. 제가 예전에 돼지비계를 놔봤지만 소비계는 놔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계를 이용해서 통발을 설치를 할 건데요. 제가 이거는 따로 산 게 아니고 정육점에 고기 사러 갔다가 소고기를 지금 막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서 비계를 떼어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비계를 좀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한번 이 소비계를 놓을 건데 한 군데만 설치를 하면 이게 잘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모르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두 군데다 좀 설치하려고 좀 넉넉히 얻어왔어. 그래서 산을 올라가면서 괜찮은 포인트를 찾아서 그곳에 우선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근데 바로 포인트를 우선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오프닝을 찍고 있는 겁니다. 천천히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낙엽도 있고 바위가 떠 있는 곳도 있고 묻힌 곳도 있는데, 자, 이런 곳에 어떤 물고기가 있을까 싶어서 우선 설치를 할 거예요. 이곳엔 좀 생각보다 여러 가지 몇 가지가 있잖아. 몇 가지가 살아요. 딱 두 가지만 있진 않아요. 항상 뭐 보면 버들치 아니면 산메기만 있지만 이곳에는 뭐 산메기도 있고 신기하게 갈겨니도 있고 좀 높은 곳인데도 여러 가지 종류가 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어떤 어종이 어떻게 잡히는지 준비를 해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같이 가시죠. 이거는 뭐 따로 망에 넣어서 놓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비싼, 어우, 고기도 많이 붙었어, 그지?
그냥 먹자.
아, 그러니까 고먹어도 될 정도야. 자, 이거 넣고 지금 요즘에 날씨가 며칠 추워졌어요.
그러니까 그냥 먹자.
그래가지고 며칠 놔둘 건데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흘러가지 않도록 좀 단단하게 큰 돌을 넣어서 확실히 고정을 시켜주고 며칠 있다 한번 찾으러 오겠습니다. 요거는 어차피
야, 요거 있다. 요거 넣으면 되겠다.
어떤 거? 이거?
요거.
이건 안 돼. 그러지 말자 우리. 인간적으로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야?
아, 여기 좋은 거 찾았다. 이 정도?
네, 형이 준 걸로 놓을게. 돌을 꼭 넣어주고요. 자리를 한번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뭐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지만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돌 틈새가 있고 바위가 있는 곳, 이런 게 좋아요. 요 밑에 틈이 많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많이 숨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이쪽에 설치를 할 건데, 입구나 출구는 물이 흐르는 방향을 맞춰서 설치를 해줄 거고요. 바닥이 좀 지저분하면 물고기들이 잘 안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평평하게 좀 자리를 만들어 줄게요.
들어가겠어?
딱 들어갈 것 같은데? 어우, 낙엽이 입구를 막을 것 같아. 우와, 얼음장이야 아직.
왜 차갑대?
어때?
계곡인데 더하지.
우와, 얼음장이네?
계곡인데 더하지.
근데 설치는 완벽한 것 같지 않아? 별로야? 마음에 안 들어? 아, 이 정도면 나는 완벽하다고 보는데.
아니, 낙엽을 좀 덮어야지, 그래도.
어디를?
위에를 살짝이라도 덮어야지.
아, 물이 떠내려가. 안 돼, 안 돼. 비 온다 그랬어. 우선 여러분 여기서 한 군데다가 설치를 했고, 이제 또 위로 올라가면서 좋은 곳이 있으면 또 한 군데다 더 설치를 해볼게요. 한 곳에만 설치를 하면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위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여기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 엄청 좋다. 와, 소도지고.
빨리 들어가, 빨리. 여보, 어디다 뭐 놓을 건데?
아니, 여기도 당연히 소고기지. 비교 실험은 아니고 이제 효과가 있나 없나 오늘 한번 확인해 보는 거지.
돼지 비계는 효과를 받고, 어?
그러니까 돼지비계는 뭐 두말할 게 없지. 역시나
그냥 우리 가져와서 먹자. 어?
냄새는 좋아. 자, 오, 이거 그리고 여러분 돌 놓을 때 막 밑에다 놓고 팍팍 치면 안 돼요.
고기한테 양보해야 돼?
빵꾸 나요, 빵꾸. 아, 구멍 나요. 빵꾸가 아니고 구멍 납니다. 여기는 와, 깊다. 이 안쪽에다 놓을까?
야, 웬만해서 손 안 집어넣는 놈이 손 집어넣네?
와, 아, 이거 끈이 달렸어. <laughs> 끈이 달렸다고.
손 집어넣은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아,
나 여기 되게 기대되는데? 기대돼, 안 돼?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두 곳에다가 포인트에다가, 아, 큰일 날 뻔했어.
아깝다!
소 비계를 이용해서 지금 넣어놨는데요. 아, 날씨가 많이 추워서 수온이 많이 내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 활성도가 좀 떨어졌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한 며칠 있다가 한번 와볼게요. 내일 비 소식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오기는 좀 힘들고, 이 소비개의 효과가 얼마나 좋을지 며칠 있다 다시 오는 걸로 해요, 여러분. 가자고! 아, 여러분, 며칠이 지나고 이제 통발을 거들어 이렇게 덩굴 사이로 그냥 지나가고 있는데 보이실까 모르겠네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게 바로 더덕이에요. 제가 확실합니다. 이거는 더덕이 확실해서 사이즈가 좋으면 챙겨가서 이따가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 부러지지 않게. 자, 산더덕인데 냄새도 좋고 엄청 좋네요. 조금 더 바로 올라오니까 저번에 설치해뒀던 통발이 있습니다. 근데 좀 불길하네요. 아, 날씨가 추워서 있는지 아니면 포인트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런 건지. 자, 우선 움직임은 보이지 않습니다. 소비개를 넣었던 통발인데 과연 있을까?
오, 우선 들긴 들었네요. 첫 번째 통발 이거 두 개 넣었죠. 저 위쪽에도 하나 넣었는데 이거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이상으로 음성이 녹음되지 않았네요. 아래쪽 통발에는 우선 버들치 5마리가 들었는데 사이즈가 엄청 실합니다. 위쪽에 넣었던 통발도 확인해 봐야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이 되니까 여기선 요 버들치만 보여드리도록 하고 위로 바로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여러분 바로 두 번째 통발을 좀 거들어 올라가려고 하는데, 요 근처에서 자꾸 더덕 냄새가 나요. 이 봄에는 이 더덕 냄새가 나면 저기 더덕이 있거든요. 저기 있다. 이게 더덕이 하나만 있을 리는 없는데 어디서 씨가 분명 날렸을 텐데, 우선 저 친구 더덕이 하나. 여러분 여기서도 지금 더덕이 올라옵니다. 이거 더덕이에요. 이 더덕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쵸, 하나만 있을 리는 없고요. 요 밑에도 지금 더덕이 나고 있는데 이 친구는 대를 보니까 조금 굵을 것 같기도 해요. 데려가서 같이 먹어야 되겠죠. 됐다. 오, 여러분, 자, 더덕 하나 획득했습니다. 자, 이렇게 웅덩이가 있고 큰 돌이 박힌 공간에 두 번째 소 기름을 넣었던 통발인데요. 아래 거랑 비교 실험이었죠. 이쪽 물살이 져서 잘 보이진 않는데, 엄청 기대를 했는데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이야, 오, 꽤 많이 잡혔습니다. 꽤 많이 잡혔어요. 빨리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대망의 두 번째 통발인데요. 많이 잡혔네. 자, 넣어보자, 넣어보자. 우와. 우선 성공적인 실험이에요. 지금 버들치도 이렇게 잡혔지만 벌써 이제 산속에도 메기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미유기죠. 동네마다 부르는 이름은 엄청 많아요. 깔딱메기, 산메기, 딱정메기, 그렇게 부르는 친구들인데 우선 메기는 지금 두 마리만 들었고요. 아니네, 세 마리네. 자, 우선 메기가 이렇게 미유기가 세 마리 들었고요. 나머지는 지금 아니네, 네 마리네. 여러분 죄송해요. 자꾸 말을 바꿔서. 지금 고기가 좀 많아가지고 헷갈리는데 메기가 우선 4마리는 들었고요. 버들치도 사이즈가 엄청 실합니다. 야, 엄청 크네. 소 비계가 포인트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아직은 많이 춥기 때문에 고기들이 많이 안 들 거라 예상은 했지만 지금 이곳에서 고기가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이 친구는 배가 좀 빵빵한 게 아마 이제 산란 준비를 하려고 알을 가진 것 같기도 해요. 자, 여러분 한번 보시죠. 이렇게 오늘 고기를 좀 많이 잡았어요. 아까까지 하면은 좀 더 많겠죠? 소 비계를 가지고 이 통발로 실험을 했는데, 자, 한 군데에서는 버들치만 잡혔지만 한 군데에서는 메기도 지금 들었기 때문에 이제 슬슬 메기도 먹이 활동을 하면서 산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잡은 물고기 올해 봄에 알을 낳아야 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가져가지 않고요. 오늘 제가 또 준비한 맛있는 요리가 있어요. 봄에 요즘에 산에 다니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려가서 맛있는 보양식을 좀 해 먹을 건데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우선 이 물고기들, 오늘 소기름으로 잡은 물고기들은 아까 살던 곳으로 다시 돌려보내줄게요. 우선 이 친구들 빨리 먼저 살려주고 바로 맛있는 음식 같이 드시러 내려가 보시죠, 여러분. 자, 살려주러 가죠. 어우, 꼬리로 물을 막 안경에다 튀는 게 빨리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빨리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넓은 웅덩이에서 이 친구들을 잡았는데 그대로 이 친구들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서 새끼 많이 낳고 다음에 또 보자. 오, 물이 차가워서 그런지 저 친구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잘 안 움직이네요. 아마 좀 이따가 움직여서 다 숨어 들어갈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빨리 맛있는 보양식을 먹으러 가시죠. 자, 여러분, 산에서 내려와서 보양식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이 충북 괴산군 괴산읍에 있는 알콩달콩 까막염소라는 음식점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까막염소탕이라고 이렇게 밀키트 제품을 협찬해 주셨어요. 아, 요즘에 몸이 허한데 이렇게 와이프랑 같이 한번 보양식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얼려가지고 그냥 바로 보내주시는데 과연 어떨지. 자, 이렇게 잘 포장이 되어서 택배로 왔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장이랑 이 들깨가루를 이렇게 보내주세요. 이 장이랑 들깨가루를 해서 염소탕을 찍어 먹으면 되는데 바로 빨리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약간 제가 녹여놨어요. 먹으려고. 오, 양 많다.
응.
고기 봐.
이게 한 팩에 2인분? 아, 1인분?
1인분, 한 팩에 1인분인데 넉넉히 먹으면 혼자 먹고 아니면 둘이 이렇게 밥에다 먹으면 하나로 나눠 먹을 수 있대.
음.
장이랑 이렇게 같이. 오, <laughs> 진국이 됐는데?
어?
아, 그렇지.
아, 국물. 맞아.
국물을 여기다 넣으면 되지. 좀 맞아.
맞아, 맞아. 원래 국물 넣어야 돼.
자, 이렇게 장까지 다 준비가 돼 있어서 엄청 먹기 편할 것 같아요. 오, 냄새 좋다.
어.
여러분, 파도 좀 더 이렇게 추가해서 다른 야채도 넣어서 먹으면 되니까 파도 좀 이렇게 넣고.
응.
자, 먹어보자. 오, 냄새 좋아. 오, 푸짐한데?
응.
오, 고기 봐.
응.
연해 보인다. 엄청. 국물. 맞아.
응.
끓이면서 먹어야 되니까 먼저 먹어봐.
아. 음. 어, 맛있어.
맛있어?
응. 딱 그 흑염소 고기 맛에 짜지도 않고 간도 딱 좋은데?
그러니까
어, 맛있다.
짜지도 않고 제일 흑염소 저도 좀 늦게 배웠는데 여러분, 이 흑염소를 안 먹는 분들도 있고 먹는 분들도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우선 냄새예요.
응.
이 흑염소 특유의 누린내라 할까? 잡내가 있어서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저도 늦게 배웠는데 냄새 나면 진짜 못 먹거든요. 근데 아우, 이거 냄새 하나도 안 나. 거짓말 아니고 진짜 고기에서도 냄새 안 나.
그냥 먹어봐야지, 소스.
우선 고기만.
소스.
오, 고기 겁나 부드러워. 자, 소스 찍어서 한번 또 먹어볼게요.
맛있다.
고기 엄청 부드러워.
소스도 새콤달콤해서 맛있다.
응, 응,
이게 맨 처음에 초고추장이라 써 있어서, 아니 우리 물고기 초고추장에 찍어 먹잖아.
응,
무슨 초고추장이라고 써있나 했더니 이게 이 새콤달콤해서 그런가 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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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이게 뭔가 맞아.
그러니까 야채도 그래도 많이 들어있는데 깻잎도 들어있고.
응. 고기 엄청 연해.
기호에 맞춰서 여러분 야채는 더 추가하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먹기 진짜 최고다.
응. 뭐 할 게 없어.
그러니까 그냥 넣고 끓이면 돼요, 여러분.
간 다 돼 있고.
아, 오늘 산에 갔다 왔는데, 그렇지.
몸보신 하는 거야.
요즘 미세먼지도 많은데 이거 먹으니까 뭐 먼지도 쑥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응. 어, 이거 흑임자 먹어도 이 껍데기가 맛있지.
나 왜 껍데기 없어? 나도 껍데기 하나만 줘봐.
하나밖에 없는데?
아, 그래?
봐봐.
어딘가 있을 텐데.
응. 음. 껍데기 여기 있다.
응, 껍데기 있다. 여러분 원래 이렇게 밥에다 먹으면, 아이고 미안, 고마워.
왜?
아니 껍데기 좀 내 딴 얘기해서.
아니야.
<laughs> 우선 껍데기부터 먹어보자.
야들야들해, 엄청. 우리가 시중에 흑염소탕 많이 사 먹잖아, 전골. 그것보다 연해.
그러니까. 아니 근데 껍데기가
응. 이 없어졌지?
그냥 안 씹히는데? <laughs>
없었어.
그냥 쑥 넘어갔어.
응.
거짓말 아니고 여러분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먹어보세요. 아, 이게 충북 괴산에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음식점은 거기 있지만 파란 창에 검색하면은 이게 다 나와요. 까막염소, 알콩달콩 까막염소인데 검색하시면 밀키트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팩에 16,000원.
응.
16,000원. 어우, 나쁘지 않아.
응, 괜찮아. 응.
이 정도 마시면 사 먹어야 돼.
어, 너무 괜찮은데? 파란색 창이 아니고 초록색 창이에요?
아, 미안해. 초록색 창.
지금 약간 쌀쌀할 때 먹으면 진짜 딱 좋지.
그렇지. 원래 봄에 몸보신을 해야 돼.
어, 맞아.
원기를 충전하고 이게 또 그럼
응, 여름에 더우니까. 이거는 진짜 호불호 없겠는데? 처음 접할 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처음 접하기도 좋고 이거 맵지 않아서 아이들도 같이 먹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볶음밥을 하려고 하는데 밥을 안 먹으면 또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좀 같이 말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밥을 안 먹을 수 없지.
그럼 밥은 또 먹어야지. 자, 그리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술안주로 이렇게 먹어도 엄청 좋을 것 같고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청양고추 좀 다져서 넣어서 먹고, 뭐 나머지 뭐 우동사리나 그런 거 있으면 첨가해서 드시면은 먹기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응. 당면.
가성비 아주 최고인 것 같아.
어.
자, 밥 말아서.
음, 역시 밥이야.
제가 짠 음식은 안 좋아하는데 간이 딱 좋아요. 안 짜요.
전혀.
근데 갑자기 먹방 분위기가 된 것 같은데? <laughs>
맛있으니까.
자, 이제 하이라이트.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볶음밥 좋아하잖아.
음.
맛있게 볶아줄게.
야, 밥 말으니까 더 맛있어, 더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네.
음. 김치 척 얹어가지고.
음.
맞아.
야,
고기도 연하고 맛있네.
맛집 뭐 저리 가란데.
그죠.
음,
진짜 나도 지금까지 흑염소 먹은 거에 진짜 맛있는 쪽에 껴.
음, 오늘 몸보신 톡톡이.
그러게.
<laughs>
맛있다, 야.
근데 여기다 미나리 쫑쫑 썰어서 같이 볶으면 더 맛있어.
그렇지, 야채도 곁들여서 하면
음.
볶음밥에 미나리 좀 특이하다. 어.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향이 좋아서.
향이 있어서.
응.
근데 고기양이 엄청 많네.
응, 그죠?
어.
와,
어, 냄새가 너무 좋아.
16,000원이면 고기도 많고
그러니까.
응,
맛도 괜찮고 괜찮은데, 진짜?
야,
응,
자, 다들 맛있어서 맛 평가를 엄청나게 하시는구나.
응. 아니, 왜냐면은 많이 이제 드셔봤던 분들은 더 잘 알지.
그렇지.
우리는.
<laughs> 어, 어,
그렇지, 우리보다 많이 먹어봤으니까.
염소탕을 많이 먹으러 다녔는데 거기보다도 이게 괜찮은데?
그럼. 그치. 어,
냄새도 안 나고 진짜 고기도 연하고 맛있어.
응. 고기 연하고. 응.
야, 이게 또 밥 안주로 끝이야, 그냥. 끝나.
밥 안주 이모?
야, 밥 안주 딱 말아가지고 술 한 잔 딱.
음, 음,
아,
맞지, 맞지.
야, 진짜 최고, 최고.
맞아.
그냥도 먹지만 밥을
응,
음,
볶아서도 말아서도 안주 최곤데?
응, 응.
맞아, 맞아.
야,
밥 안주.
애기들도 먹겠네. 하나도 안 맵고 뭐.
응, 그니까.
응.
그러니까
밥 말아가지고 애기들 먹여도.
몸보신에 좋겠어.
응.
더 눌러야 되나? 이모?
끝내줘.
아니 밥.
한번 뒤집어줘야지.
에?
응, 응.
뒤집으라고? 왜?
볶아줘야지. 김가루가 섞여야지.
아, 그래요?
그렇지.
오, 근데 벌써 눌렀어.
야, 좋다.
오, 오.
눌렀어 금세. 오.
야,
맛있겠다.
야, 이거 진짜.
응.
야. 아, 이모가 또 철판을 볶아봐서 알지.
음.
그럼, 알지.
또 볶음밥은 또 철판이지.
맞아.
야, 먹어보자. 어우, 볶음밥. 나 여기 붙은 거부터.
먹어봅시다. 좀 줄일까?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음.
네.
고소해, 고소해.
어, 뜨거워.
음,
와,
고소하다.
그냥 어제 먹은 숙취가 그냥.
확 가네.
와.
아, 진짜 이거 해장으로 먹어도 좋겠다.
음.
응, 응. 아니, 간이 강하지 않고.
딱이니까.
술 먹어서 고른 거 이 염소탕으로
응. 그러니까 <laughs> 땀 다 빼.
응.
몸보신하면 딱 딱인데?
그러면서 또 한 잔 또 먹는 거 아니야?
그럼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럼
일주일에 8번.
일주일에 8번.
아, 그래도 양심은 있네.
아,
와, 일주일에 8번이면.
이모 일주일에 한 번만 해장술 먹는다는 거니까 양심은 있네. <laughs>
이거 여행용으로도 좋고, 야, 집에서 같이 먹어도 이렇게
너무 좋은데?
캠핑 가서 먹어도 끝이야, 끝.
좋고, 어, 그러니까
야,
아, 여기 엄마 김치 딱 얹어서 맛있다.
최고겠다.
음.
캠핑 가서 먹는 거.
아, 다들 맛있으니까 맛 평가를 해서 내 할 말이 없다.
야, 이거 알았으면 가게 가서 안 사 먹지.
그래.
음,
가게에 이거보다 맛없는 데 엄청 많거든.
맞아.
음.
진짜
맞아.
냄새나고.
맛있다.
맞아.
내가 봤는데 평이 다 좋더라고.
음,
음.
냄새 안 나고 맵지도 않고 아이들도 잘 먹고.
음,
근데 이런 거 만드는 이유는 거기 동네에서 유명하니까 만드는 거야.
그렇지.
음.
여러분, 그 충북 괴산읍인데 그쪽에 알콩달콩 까막염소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쪽에 계시면 직접 가셔서 드셔도 좋지만 멀어서 못 드신다면은 초록창에 알콩달콩 까막염소를 검색해 보세요.
음.
그러면은 이게 밀키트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밀키트 제품 구매하셔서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 짓고 먹자고.
음.
여러분, 오늘도 깽국TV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깽국TV 구독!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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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오, 뭐야, 여기 합이 왜 이렇게 잘 맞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진짜 준비 안 했는데. 이모가 오니까 텐션이 아주.
음.